안녕하세요, ARTMU입니다. LG그램은 이름과 같이 가벼운 무게와 세련된 디자인으로 초경량 노트북 시장을 주도해왔는데요. 이번 영상은 LG그램과 그램360, 그램스타일까지 새롭게 출시된 LG그램 2023의 스펙을 비교해보고 같이 사용해보면 좋은 충전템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오리지널 그램의 특징은 14인치부터 17인치 사이즈와 외장 그래픽 옵션과 넉넉한 배터리, 다양한 포트 구성이 특징입니다. 그리고 시그니처 디자인으로 제작되었습니다. 두 번째, 그램 10주년을 맞이해 추가된 라인업의 그램스타일 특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로라 화이트 컬러의 고급스러운 고릴라글래스 소재이며 그램 최초로 All AD가 탑재되었습니다. 뉴진스 콜라보로 화제가 된 한정 모델은 6분 만에 매진되었습니다. 세 번째, 그램 360의 특징은 360도 회전하는 힌지가 특징이며 터치 스크린으로 노트북이나 태블릿 두 가지 모드로 사용이 가능합니다. 스펙으로 간단히 포트 구성을 비교해 보겠습니다. LG그램의 포트 구성은 HDMI 포트 하나, USB-C 포트 2개, 3.5mm 오디오 포트 하나, 마이크로 SD 카드 슬롯 하나, USB-A 3.2 Gen2 포트 2개, 켄싱턴 lock 하나. 그램 스타일의 포트 구성은 USB-C 포트 2개, 3.5mm 오디오 포트 하나, 마이크로 SD 카드 슬롯 하나, USB-A 3.2 Gen2 포트 하나입니다. 그램 360의 포트 구성은 USB-C 포트 2개, 3.5mm 오디오 포트 하나, 마이크로 SD 카드 슬롯 하나, USB-A 3.2 Gen2 포트 하나, 절전 버튼 하나가 있습니다. 그램 2023 시리즈에 사용하면 좋은 추천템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멀티 충전기. 115W 멀티 충전기 GS310을 추천드립니다. 4개 포트로 구성된 멀티 충전기로 동시 최대 115W 출력을 지원합니다. LG그램을 최고속도로 충전하는 동시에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등 다른 기기도 함께 빠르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썬더볼트 케이블. 인텔 썬더볼트 4 공식 제품으로 최대 40Gbps 대역폭으로 4K, 8K 초고해상도 지원과 5A 100W 충전을 보장합니다. 세 번째, 100W 케이블. 5A 100W 충전을 지원하는 C2C 케이블로 강력한 충전 성능과 유연한 케이블 마감으로 사용 편의성을 높였습니다. 네 번째, C타입 7대1 허브. 7가지 활용도 높은 포트 구성과 Gen2 10Gbps 전송 속도로 4K 60Hz 해상도를 지원하는 C타입 멀티 허브입니다. 가볍게 휴대할 수 있고 그램의 확장성을 크게 늘려주어 작업 효율을 높여줍니다. 다섯 번째, C타입 to HDMI PD 충전 케이블. 노트북 화면을 대화면으로 연결할 수 있는 C타입 미러링 케이블로 4K 60Hz HDR을 지원하며 최대 100W PD 충전으로 배터리 걱정 없이 콘텐츠를 즐길 수 있습니다. 여섯 번째, 썬더볼트 4 독. 미니 사이즈로 썬더볼트 4 포트 4개, USB 3.2 Gen2 포트 하나로 구성되어 있어 노트북에 부족한 썬더볼트 단자를 확장해 사용 편의성과 업무 효율성을 높여줍니다. 인텔 썬더볼트 4 인증과 2년의 품질 보증 기간으로 신뢰할 수 있습니다.